<laughs> 어? 친구들 왔어요? 왜 울고 있냐고요? 너무 속상해서요. 좀 전에 친구가 소리한테 못된 말을 하고 갔거든요. 어떤 말이냐고요? 말 못해요. 생각하니까 또 눈물 날 것 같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더 속상한 건 소리도 친구한테 심한 말을 했다는 거예요. 물론 친구가 먼저 못된 말을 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소리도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모르겠어요. 친구도 이제 소리랑 안 놀 거라고 엉엉 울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소리가 먼저 사과하면 안 되냐고요? 하지만 친구가 먼저 못된 말을 한걸요? 엄청 엄청 나쁜 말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사과해야 할 건 소리가 아니라 친구라고요. 아, 모르겠어요. 진짜 친구들 말처럼 소리가 먼저 사과해야 하는 걸까요? 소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일단 예배드리고 와서 생각해봐야겠어요. 친구들, 얼른 가요. 찬양 부르면서 예배를 준비해볼까요? 오늘 부를 찬양은 교회로 가는 길이에요. 어떤 찬양인지 함께 들어볼게요.
톡톡톡 주룩주룩 빗소리 들으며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두근두근 콩닥콩닥 무얼 배울까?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푸르른 나무 시원한 빗소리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톡톡톡 주룩주룩 빗소리 들으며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두근두근 콩닥콩닥 무얼 배울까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푸르른 나무 시원한 빗소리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이번엔 다 같이 큰 소리로 불러볼게요. 그럼 찬양하기 전에 함께 찬양할 준비 먼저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도 현이를 따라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찬양 부를 땐
호산나!
큰 소리로
싱, 싱, 싱!
톡톡톡 주룩주룩 빗소리 들으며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두근두근 콩닥콩닥 무얼 배울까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푸르른 나무 시원한 빗소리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톡톡톡 주룩주룩 빗소리 들으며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두근두근 콩닥콩닥 무얼 배울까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푸르른 나무 시원한 빗소리 예수님 만나러 교회로 가는 길.
하나님 아버지, 행복한 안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 듣고 우리 모두 다 예수님 닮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해피타이거 피고 목사님께서 해주신대. 설교 제목은 예수님을 만진 사람. 주제 성구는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이야. 함께 읽어볼까?
응.
우리 친구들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말씀.
언니, 근데 이상해. 말씀을 듣는다는 건 알겠거든? 근데 말씀을 보고 만질 수 있어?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 거야?
우리 현이도 초비도 어떻게 말씀을 보고 또 만질 수 있는지 궁금하구나? 맞아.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만진다고 하면 잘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겠다. 좋았어. 그럼 우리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빨리 피거 목사님을 만나러 가볼까?
응, 목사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궁금증이 풀리겠지?
당연하지. 그리고 짜자잔! 설교노트까지 적으면 오늘 배운 말씀을 더 잘 기억할 수 있게 될걸? 우리 친구들도 설교노트를 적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말씀 들을 준비도 다 한 것 같으니까 피거 목사님을 만나볼까?
좋아.
그럼 다 같이 두 눈 크게 뜨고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두 귀 쫑긋 열고
피거 목사님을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피거 목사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해피타이거 피거 목사님이에요. 오늘 이 예배 시간에도 꿀보다 더 맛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내비게이션처럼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잘 보고 따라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시 상상해 볼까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소원 하나를 들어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대신 그 소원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모습 중에 마음에 들지 않는 모습을 바꿔드립니다.
그렇다면 친구들은 어떤 것을 바꾸고 싶나요?
저는 지금보다 더 잘 달리게 되면 좋겠어요.
목사님도 어렸을 때 달리기를 잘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리가 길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답니다. 다리가 길어지면 달리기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다리가 길어지기 위해 자고 일어나면 항상 키 크기 운동도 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도 목사님처럼 다리가 더 길어지고 싶다거나 또는 눈이 더 좋아져서 멀리까지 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또는 나의 성격이 소심하고 마음에 들지 않아서 좀 더 용기 있고 이해심 많은 친구가 되고 싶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우리는 조금씩 변화되고 싶은 마음이 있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만나서 모습도 마음도 변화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사도 요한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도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나요?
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에요.
맞아요. 사도 요한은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지은 사람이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혹시 사도 요한의 별명을 알고 있나요? 요한의 별명은 사랑의 사도로 이해심도 많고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사랑의 사도라는 별명을 가진 요한이 처음부터 사랑이 넘치는 사람은 아니었다고 해요.
그럼요.
성경을 보면 요한은 우레처럼 성격이 급하고 잘난 척하고 고집이 세고 화를 잘 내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사랑의 사도라니 상상이 되나요?
아니요.
그래요. 상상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런데요, 요한의 삶 가운데 사랑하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요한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었답니다. 요한의 고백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말씀.
요한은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듣고 보았다고 말해요. 게다가 예수님을 자신의 손으로 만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보이진 않지만 말씀을 통해 듣고 보고 만질 수 있어요.
혹시 오늘 옆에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을 속상하게 한 친구들이 있나요? 고집이 세고 다른 사람보다 더 나를 사랑하는 친구들일지라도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한 사람을 더 소개하고 싶어요. 이 사람의 첫인상은 어떤가요? 뭔가 화가 난 것처럼 보이고 불만이 많은 사람 같지는 않나요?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죠? 바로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 목사님의 얼굴이에요. 목사님은 꿈도 없고 감사함도 모르고 나밖에 모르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부모님도 많이 속상하게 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알게 되고 직접 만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을 때 목사님은 얼굴뿐만 아니라 목사님의 모든 부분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목사님이 되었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요한과 목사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듣고 예수님을 만진다면 그분처럼 변화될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겨자씨 한 알은 이렇게 작대요. 그런데요, 작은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으로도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목사님의 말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다. 예수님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다.
예수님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
여기 거울이 있어요. 이곳에 우리 친구들의 얼굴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요한처럼 예수님을 만지고 또 만나면 어떻게 변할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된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짐으로 변화된 요한처럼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기심 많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요한처럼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짠! 이건 뭐냐고요? 친구한테 보내는 화해의 편지예요. 목사님 말씀을 듣고 소리도 이제 변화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예수님을 닮아간다고 피거 목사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무리 미운 친구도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다는 거 우리 친구들도 알고 있죠? 그러니까 소리도 예수님을 따라 다른 친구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에게 화해의 편지를 썼답니다. 물론 한 번에 예수님처럼 넓은 마음을 가지는 건 어렵겠지만 하나하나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 노력한다면 언젠가 소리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예수님을 만진 사람이 된다고 피거 목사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예수님을 만진 사람이 된다는 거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 변화된 소리와 친구들의 모습. 우리 친구들도 기대된다고요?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럼 빨리 변화된 모습을 만나기 위해 오늘도 말씀 열심히 듣고 열심히 실천하는 거예요. 알겠죠? 음? 벌써 끝날 시간인가 봐요. 아쉽지만 우린 헤어져야겠네요. 그럼 행복의 문을 열어주는 우리만의 암호. 큰 소리로 외치면서 끝내볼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에스알씨 재활센터 교회 우은율 친구가 주제성구와 함께 사랑의 풍선이 그려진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강남중앙교회 강시우 친구는 함께할수록 힘있수 설교를 듣고 함께 기도하자고 적어주었어요. 애니도 함께 기도해요. 강남 하늘빛교회 한서연 친구는 한 명보다는 여러 명이 좋다며 우리 일상도 그렇게 회복되기를 바라고 있네요. 한우석 친구는 세 가지 그림을 모두 다 색칠해주며 멋지게 설교노트 소개해주었어요. 곤지암 교회 유주영 친구는 펭귄들이 허들링하는 모습을 예쁘게 색칠해주었네요. 설교노트 보내주어 고마워요.
다산고교회 이한결 친구는 쉽게 끊어지지 않는 색엽줄을 사랑 그림으로 자세히 표현해 주었네요. 언제나 이 말씀으로 힘을 얻길 바래요. 단양교회 송지우 친구는 오늘도 멋진 모습으로 설교노트 소개해주고 있네요. 오늘 적은 설교노트를 통해 함께함에 소중함을 배웠기를 기도해요. 대방교회 강주와 강주원 친구는 펭귄과 기러기를 그려주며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다고 적어주었네요. 이다송, 고한결 친구는 함께하면 더 행복해요 하며 글씨를 예쁘게 꾸며주고 함께 날아가는 멋진 기러기의 모습도 설교노트에 담아주었어요. 박채윤, 정희서 친구는 펭귄들의 모습을 알록달록 색칠해주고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둔포교회 오혜진, 이루다, 조이루 친구는 허들링하는 펭귄들을 열심히 색칠해주었네요. 둔포교회 친구들도 펭귄들처럼 서로를 도와주고 의지하는 든든한 친구들 되어요. 미아동교회 조민우, 조아린 친구는 펭귄들의 모습을 자세히 그려주었네요. 귀여운 펭귄들처럼 우리 서로 힘을 합쳐 화이팅해요. 부산당감교회 권하라 권승희 친구는 설교 말씀을 듣고 벌써 힘을 얻었나 봐요. 사이 좋은 모습으로 설교노트 소개해주어 고마워요. 분당교회 최은성, 최은아 친구는 색엽줄과 펭귄, 기러기까지 모두 잘 표현해주었네요. 함께하고 기도함으로 믿음이 더 커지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송탄교회 강지윤 친구는 설교를 잘 들어주고 설교에 나왔던 동물 친구들을 글로 잘 정리해 주었네요. 권순우 친구는 오늘의 다짐을 잘 지키기 위해 별 모양도 그려주며 씩씩하게 설교노트 소개해 주었어요. 시흥본향교회 박희서 친구는 V자 대형으로 날아가는 기러기의 모습을 멋지게 표현해 주었네요. 서로를 응원하며 날아가는 기러기처럼 애니도 희서 친구를 응원할게요. 양산교회 박예람, 김시우, 박예준, 하산, 박서환, 하율, 오주환 친구는 교회에 모여 성경학교 찬양도 듣고 예배도 드려주었네요. 역시 함께해서 그런지 양산교회 친구들의 모습들이 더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요. 영주교회 강지성, 강지원 친구는 오늘의 다짐의 지성, 지원 친구의 이름을 적어주었네요. 다짐대로 꼭 되기를 기도해요. 박선율, 박정우 친구도 멋진 다짐을 적어주고 다양한 동물 그림을 그리며 설교장을 가득 채워주었네요. 정은서, 정희든 친구는 내가 좋아하고 함께하고 싶은 동물들도 그려주며 열심히 설교노트 적어주었어요.
울진교회 남별 친구는 예쁜 미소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있네요. 남하늘, 최은, 최현 친구는 물감을 사용하여 멋지게 삼겹줄을 색칠해 주었어요. 세 친구의 그림이 꼭 작품 같아요. 유구전원교회 김이담, 김한 친구는 혼자 할 수 없는 일도 함께하면 할 수 있다며 사이 좋은 모습의 펭귄들을 그려주었네요. 박연배, 성민수, 윤영묵 친구도 함께할수록 힘이 쑥 난다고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설교노트 소개해주고 있어요. 익산교회 지하 친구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하게 해달라며 마음이 담긴 기도를 드려주었네요. 지우 친구도 친구들과 함께하는 것에 행복함을 느끼고 싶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꼭 도와주실 거예요. 임실 새소망교회 형지환, 김하온, 김하겸 친구는 정성이 담긴 설교노트와 함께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를 소개해주고 있네요. 매주 함께해주어 정말 고마워요. 주안교회 조은경 친구는 설교를 잘 듣고 설교노트도 적어주고 서로 도와주는 것에 대하여 영상도 만들어 보내주었네요. 개미 친구들이 함께 힘을 모아 빵을 옮기는 모습을 보니 애니도 힘이 쑥 나네요. 토평교회 강윤아, 강채아, 문경희, 이에 이가람, 권태희, 권태호, 김시우 친구는 줌으로 함께 예배를 드렸나봐요. 의젓하게 앉아서 예배에 참여하는 모습들이 정말 대견해요. 퇴계원 교회 오한율, 오성율 친구는 기러기의 모습이 기억에 남았나봐요. 성율, 한율 친구의 이름도 함께 적어주며 즐거운 모습이네요. 이하윤 친구는 이번 주도 잊지 않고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하윤 친구 모습 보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파키스탄 삼육대학교의 최지민 친구는 설교를 열심히 듣고 난 후에 황제 펭귄 다큐멘터리도 찾아보고 감동받았대요. 동물들의 삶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평창교회 송여은, 유은혜 친구는 소리와 현이의 모습을 예쁘고 또 재미나게 그려주었네요. 친구들의 설교 노트를 보고 소리와 현이가 정말 행복해할 거예요. 평택중부교회 이가윤, 이하윤 친구는 오늘도 정성스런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하나님과도 함께하며 오늘도 힘내는 두 친구 되어요. 하안동교회 민슬, 민율 친구는 먼 길을 갈 때 서로 돕는 기러기들의 모습을 잘 기억해 주었네요. 안소연, 정지우 친구는 나와 친구의 모습도 함께 그려주며 친구의 소중함도 깨달은 것 같아요. 친구들 모두 하나님과 애니와도 더 함께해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